요즘 청년들에게 이런 말이 너무 쉽게 들립니다. 나 그냥 좀 쉬었어. 이번 해는 딱히 한 게 없어. 놀다가 이렇게 됐지 뭐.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말처럼 들리지만 그 속엔 묵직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. 해도 안 되는 좌절, 해봤자 달라지지 않는 현실, 끝없이 비교되는 관계, 어디에도 기대지 못하는 외로움. 호주머니처럼 가벼운 마음인데 그 가벼움이 왜 이렇게 무겁게 느껴질까요? 마치 나는 가진 것도 없고 기댈 곳도 없고 내 편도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순간들. 그럴 때 윤동주 시인의 시 호주머니는 아주 따뜻한 시선 하나를 건넵니다. 넣을 것 없어 걱정이던 호주머니는 겨울만 되면 주먹 두 개 가뿍가뿍. 우리는 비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겨울이 되면 호주머니 안엔 언제나 두 개의 주먹이 들어있습니다. 그 어떤 순간에도 나를 지키기 위해 쥐고 있던 힘, 누군가가 넣어준 게 아니라 내가 나에게 남겨둔 마지막 용기. 우리는 텅 빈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언제든 주먹을 쥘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항상 마음속에서 되새기는 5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나는 부족해도 무가치한 게 아니다. 잘 못할 수는 있어도 쓸모없는 사람은 아니다. 둘째, 남과 비교하는 순간 내 마음이 가장 먼저 다친다. 비교는 현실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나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한다. 셋째, 내 감정은 흘려보낼수록 가벼워진다. 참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흐르는 만큼 비워진다. 넷째, 아주 작은 성장도 큰 변화의 시작이다. 1%의 움직임도 멈춰있던 나를 다시 앞으로 밀어준다. 다섯째, 나를 지키는 건 결국 나다. 호주머니 속 두 개의 주먹처럼 마지막 순간에 나를 일으키는 힘은 항상 내 안에 있다. 그러니 지금 당신이 아무것도 가진 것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당신의 호주머니는 텅 빈 게 아닙니다. 언제나 당신을 지키는 두 개의 주먹이 조용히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먹은 오늘도 내일도 당신을 다시 일으킬 힘이 되어줄 겁니다. 그러니 오늘 당신의 호주머니를 한번 가만히 만져보세요. 당신이 잃었다고 생각했던 힘은 사라진 게 아니라 언제나 당신 안에 있으니까요.